여러분 안녕하세요. 뮤직맨입니다. 자, 오늘은 뮤직맨이 생각하는 조용필 명곡 두 번째 편으로 찾아왔습니다. 오늘 뮤직맨이 들려드릴 곡은 가왕 조용필 9집에 수록된 그대 발길 머무는 곳에입니다. 여기 옆에 보이시는 이 자켓이 1987년도에 발표된 조용필 9집 앨범 자켓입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슬럼프가 굉장히 심하게 왔을 때가 있었어요. 그때 조용필 공연을 보러 갔었는데 그 공연장에서 조용필, 형님으로 할게요. 조용필 형님이 통기타를 치시면서 그대밖에 머무는 곳에를 부르셨거든요. 제가 듣다가 울었어요. 그 노래 가사 중에 한순간 스쳐가는 그 세월을 내 곁에 머물게 하여 주오 라는 그 구절이 있는데, 그 구절에서 걱정 마, 내가 있으니까 잘 될 거야 라고 얘기해 주는 것 같았어요, 저한테. 그래서 그 곡을 듣다가 제가 울었어요. 지금도 이 그대밖에 머무는 곳에를 들으면 그 생각이 나요. 이 그대밖에 머무는 곳에를 공연장에서 들으시게 되면 그 간주 부분에 하모니카를 직접 연주하시는 부분이 있어요. 이거를 저희 조용필 팬들은 알아요. 근데 음반에는 이 하모니카 부분이 없어요. 한번 이 하모니카 연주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조용필 공연장에 한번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뮤직맨이 뽑은, 뮤직맨이 생각하는 가왕 조용필의 명곡 두 번째 곡으로 그댈 밖에 머무는 곳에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다음 편에는 뮤직맨이 생각하는 가왕 조용필의 명곡 세 번째 곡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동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